마라에서 다시나오미로. 룻기 사 장 칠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옛적 이스라엘 중에는 모든 것을 무르거나 교환하는 일을 확정하기 위하여 사람이 그의 신을 벗어 그의 이웃에게 주더니 이것이 이스라엘 중에 증명하는 전례가 된지라. 이에 그 기업 무를 자가 보아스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사라 하고 그의 신을 벗는지라. 보아스가 장로들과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내가 엘리멜렉과 기룐과 말론에게 있던 모든 것을 나오미의 손에서 산 일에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고 또 말론의 아내 모압 여인 룻을 사서 나의 아내로 맞이하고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 그의 이름이 그의 형제 중과 그곳 성문에서 끊어지지 아니하게 하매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느니라 하니, 성문에 있는 모든 백성과 장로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나니 여호와께서 내 집에 들어가는 여인으로 이스라엘의 집을 세운 라헬과 레아 두 사람과 같게 하시고 내가 에브랏에서 유력하고 베들레헴에서 유명하게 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이 젊은 여자로 말미암아 내게 상속자를 주사 내 집이 다말이 유다에게 낳아준 베레스의 집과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은지라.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내게 기업 물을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이는 내 생명의 회복자이며 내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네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하니라. 나오미가 아기를 받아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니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되 나오미에게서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더라. 베레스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았고 람은 암미나답을 낳았고 암미나답은 나손을 낳았고 나손은 살몬을 낳았고 살몬은 보아스를 낳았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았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더라.
코로나가 장기화되고 또 현재 전쟁이 일어남으로 인해서 오늘날 우리의 삶이 많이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물가는 오르고 있는데 수입은 별반 차이가 없거나 오히려 수입이 줄어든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렇다 보니 한 번의 인생 역전을 노리는 사람들이 점차 많아지고 있습니다. 부자가 되는 꿈을 꾸며 복권이나 로또 등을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다른 사람을 속여서 부자가 되는 꿈을 꿉니다. 그래서 각종 보험 사기나 사업 관련 사기를 통하여 다른 사람들의 돈을 갈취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행운을 찾아 떠나는 사람 혹은 다른 사람에게서 강제로 여러 가지 금전적인 이득을 취하는 사람들 중에는 상당수가 결말이 좋지 않은 것으로 조사되고 있습니다. 일확천금의 로또에 당첨되었지만 가정이 파괴되거나 사람 관계가 무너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속인 사기범들은 검거되어 감옥에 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행운을 찾아 떠난 사람들의 대부분은 실질적으로 행운을 발견하지 못합니다. 또 행운을 찾았다 하더라도 결말이 좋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룻기의 말씀에서 중심 인물이 되는 나오미 역시 풍요를 찾아 떠난 사람이었습니다. 나오미는 기근으로 인하여 흉년이 든 베들레헴을 떠나 물이 풍부하고 풍요로움이 있는 모압으로 이주하였습니다. 하나님의 품을 떠나서 운에 자신의 미래를 맡겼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나오미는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풍요로움을 찾았지만 나오미의 손에 남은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차라리 고향 땅을 떠나지 말았어야 했다는 후회까지 하게 됩니다. 결국 나오미는 베들레헴으로 다시 돌아왔지만 그의 마음은 절, 절망스럽고 괴로울 뿐입니다. 그래서 기쁨이라는 뜻의 나오미라는 이름을 버리고 쓰고 괴로움이라는 뜻의 마라라는 말로 자신을 불러달라고 고향 사람들에게 말하기까지 합니다. 모압으로 떠났던 나오미는 모든 것을 잃고서야 하나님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신 손을 의뢰하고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며느리 룻과 보아스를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한 나오미는 하나님을 향하여 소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바로 이 소망이 현실로 이루어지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보아스는 자신이 나오미의 기업 물을 자가 되겠다고 베들레헴 사람들 앞에서 선언합니다. 본문의 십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또 말론의 아내 모압 여인 룻을 사서 나의 아내로 맞이하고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 그의 이름이 그 형제 중과 그곳 성문에서 끊어지지 아니하게 하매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느니라 하니. 아멘. 비록 쓰디쓴 마음으로 고향으로 돌아온 나오미였지만 룻과 보아스를 통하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을 통해 다시 기쁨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마라에서 다시 나오미가 되었습니다. 나오미가 이 같은 기쁨을 누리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요? 단지 나오미가 운이 좋아서였습니까? 아닙니다. 나오미는 하나님의 선하신 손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인내하며 기다렸습니다. 나오미가 믿음을 가지고 인내했기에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고 다시 기쁨의 사람이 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행운을 쫓아 살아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행운의 사람이 되기보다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일확천금의 행복을 경험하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 아니라 매일의 삶에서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경험하는 그 사람이 진정 행복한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을 붙들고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은혜에 만족하며 감사하며 살아갑시다. 그리할 때 진정한 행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세상의 부귀와 풍성함은 한순간에 다 사라져버릴 수도 있는 것임을 기억합니다. 세상의 일확천금을 노리고 많은 것을 얻었다 할지라도 한 번만에 다 사라지는 안개와 같은 것임을 고백합니다. 오직 우리는 하나님 주신 것에 만족하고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하늘에서 내려주시는 신령한 만나를 사모하고 그것을 통하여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행복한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부어주시고 오늘 하루 살아가야 될 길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만이 우리의 선한 목자요 인도자가 되심을 기억하고 주께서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따라가는 오늘의 삶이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계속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 가정에 일용할 양식과 참된 믿음을 주소서. 다시 시작되는 오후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소서. 복음 전할 한 사람이 생각나게 하소서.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시기를 바라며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